안녕하세요. 18번째 독서 리딩입니다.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크게 살고 싶다면 오늘 딱 하나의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위대함은 거창한 결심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다. 항상 지금 할 수 있는 단 하나에서 출발한다. 우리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언젠가 여건이 되면, 조금 더 준비되면, 확신이 생기면 그때 할 거야. 그런데 이 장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확신은 행동 뒤에서 온다고요. 자, 크게 사는 사람은 처음부터 크게 시작한 사람이 아닙니다. 크게 사는 사람은 작게 시작했지만 크게 생각한 사람이라는 거죠. 사과나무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처음부터 과수원을 가질 순 없지만 과수원을 꿈꾸는 마음으로 묘목 하나를 심는 것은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그 묘목이 바로 오늘의 단 하나 행동입니다. 요즘 나는 크게 상상은 하는데 실제 행동은 그대로인가요? 언젠가를 이유로 미뤄두고 있는 단 하나는 뭘까요? 지금의 내 하루는 5년 뒤에 나를 만들어주는 하루일까요? 솔직히 말해보시죠. 바쁜데 방향이 없는 하루, 익숙하지 않나요? 이 마지막 장은 특히 아프게 꽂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사업에서 매출 10배를 꿈꾸면서 오늘 고객 한 명을 더 깊게 이해하려는 행동은 하고 있나요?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면서 아직도 내가 다 잡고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일과 커리어에서 성장하고 싶다면서 매일 30분 투자하는 단 하나의 역량은 있나요? 목표는 큰데 오늘의 일정표엔 그 목표가 보이지 않진 않는가요? 큰 목표는 작게 쪼개야 실행됩니다. 그리고 그 쪼갠 조각 중에서 가장 앞에 놓인 게 단 하나입니다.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죠. 지금 내 삶에서 이 하나만 바뀌면 나머지가 달라질 행동은 무엇일까요? 나는 두려움의 늑대와 믿음의 늑대 중 요즘 누구에게 먹이를 주고 있나요? 80세의 내가 지금의 나를 본다면 그건 잘했다 라고 말해줄 단 하나의 선택은 뭘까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이 바로 첫 번째 도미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무엇을 밀 건가요? 이 책을 읽고 끝내지 마세요. 오늘 딱 하나 작지만 진짜 중요한 행동을 골라보세요. 그게 위대함으로 가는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